彼らが武器で私を傷つけるとき、何を感じるのかしら。
전쟁을 위한 노래.
じゃあ、この宴会の歌に耳を傾けて。
波状棒と共に参る。ご指示を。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。
응? 와, 실력 발휘 해볼까?
여기는 내게 맡겨라.
회고의 정의 늑 세상을 한마디 말에 담는 것.
空気も陸地も乾きすぎね。
大気中邪悪を壊滅しうるは勇猛さ。
와, 어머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ご指示を。
내 차례 꺾인 창은 모래에 가라앉아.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.
ご指示を。
前に進むぞ。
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凝固しろ。
다들 이쪽으로 와! 응?
여기는 제 녀석들을 놓치지 마!
自分のために戦う大地こそが我が友。
내 차례가 돌아온 걸까?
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。波状棒と共に参る。
내 차례가 돌아온 걸까? 내 차례가 꺾인 창은 모래에 가라앉아. 큰 뜻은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네.
凝固しろ。
ふう、今回もこの制服に恥じない戦いができたね。